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대표 강사 최은정입니다. 자, 오늘 시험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실 텐데요. 제가 미리 좀 적어놔 봤는데 우리 듣기만 먼저 한번 볼게요. 듣기 일 부분은 총 스무 문제 짧은 대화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이 부분은 스물다섯 문제, 앞에 열 문제는 긴 대화, 뒤에는 이제 두세 문제씩 묶어서 장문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오늘 일 부분 같은 경우는 총 스무 문제 중에서 이렇게 A, B, C, D 중에 두 개를 불러줬기 때문에 질문까지 완벽하게 들어야 되는 문제가 딱 하나가 있었고요. 오로 제가 표시한 거는 완벽하게 똑같이 불러준 게 아홉 문제. 그럼 생각해 보세요. 반은 그냥 거의 그대로 불러준다는 얘기죠. 일 부분, 보기가 한 이만큼 길면 그중에 한 요만큼, 그래도 한 일 부분은 최소 불러줬다. 중간 정도 가는 것이 일곱 문제. 요렇게 쳐도 열일곱 문제. 세 문제만 유추. 정말 내용을 좀 알아듣고 생각을 해서 이거 들은 거하고 내용하고, 아니, 그러니까 답하고 완전히 좀 달라지는 거. 그런 문제는 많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속도도 굉장히 느렸고요. 일부분은 참 평이한 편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내려가 있고요. 이 부분의 앞에 열 문제 대화 쪽은 속도가 좀 느리다가 뒤에 이제 가서 단문, 장문 이쪽으로 가면서는 좀 빨라지기는 했는데요. 여기는 역시 두 개를 불러주고 문제까지 확실하게 들어야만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좀 세 문제 좀 많았죠. 그대로 불러주는 게 열두 문제, 전체적으로 볼 때 한 반 정도는 그대로 불러주고요. 일부를 불러준 게 다섯 문제, 그 다음에 아예 불러주지 않고 내가 내용을 이해해야만 했던 것이 다섯 문제 이렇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이 부분이 그래도 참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뒤에 가서 몇 번에서 몇 번을 이렇게 범위가 커지면 우리가 설령 그대로 불러줘도 요 세 문제 중에 나는 이 문제를 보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를 불러줘, 이런 일들이 이제 생기기 때문에 평상시에 공부를 하면서 보기를 보는 시각을, 그러니까 보기를 동시에 내기, 동시에 착착착 보는 그런 연습을 제가 평상시에 많이 시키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일 부분, 이 부분 난이도 차이가 좀 있었고요. 음. 자, 우리가 독해 일 부분 단어 찾기 파트죠. 그러니까 단어만 딱 봐서는 어렵지 않았거든요, 솔직히. 근데 그 글의 내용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그거는 글에 현혹이 되시면 안 돼요. 어머, 글이 너무 어려워, 난 이거 못 볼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빈칸 주변에 일단 잘 보시면 사실 글의 내용하고 관계없이 답을 찾을 수 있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오 급은. 예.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오늘 이 부분의 그래프를 제가 많이 올린 거는요. 어, 좀 이렇게 딱 읽어서 첫 번째 줄에서 답이 바로 나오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런 문제들보다는 좀 전체적으로 이해를 다 좀 하고 다 읽어봐야 되는 문제들이 많아서 사람 좀 귀찮게 했다. 시간을 조금 많이 들여야 되는 문제들이 많지 않았나 라고 생각해서 조금 올려봤고, 독해 삼 부분은 항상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속독이 돼요. 나중에 속독을 저랑 한번 해보실 건데요. 속독이라 하면 문제에서 딱 힌트를 찾아서 그 힌트를 그래 가서 딱 찾으면 그 부분에 답이 나오는 그런 것들이 대부분 한 반 정도는 나오니까요. 그런 걸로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쓰기 일부분, 예, 어법 파트죠. 이렇게, 어, 순서 나열하는 것들, 음, 뭐 한두 문제는 까다로운 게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거 없이 무난했었고요.
오늘은 단어 다섯 개가 다 쉬웠어요. 보통 정말 어려울 때는 단어 다섯 개가 다 이거 어떡하지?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한두 개 정도는 굉장히 어려운 걸 썼기 마련인데 오늘은 단어에 그닥 어려운 게 별로 없었어요. 음, 단 그림 장문은 오늘 너무나 그림체가 간단했어요. 요즘 이제 뉴 에이치에스케이가 초반에 비해서 오 급이 많이 그림체가 바뀐 게 뭐냐면 그림체가 간단해졌단 말이에요. 그림체가 간단해졌다는 건 좋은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림이 되게 복잡하고 이야기거리가 많잖아요. 그러면 그 이야기거리 중에 좀 표현을 아는 게 하나라도 또 나오면 내가 뭔가를 이야기를 끌고 갈 수 있어요. 근데 오늘처럼 박수를 치고 있어요. 그러면 박수치다, 鼓掌. 그것도 鼓掌은 뭐냐면 우리가 이합동사라 그러죠. 鼓는 치다, 掌은 손바닥을. 목적어가 다 들어있는 이합동사라고요. 그 단어를 설령 발음을 알아도 또 못 써낸다거나 혹은 써냈는데 이게 목적어가 뒤에 붙어있는 걸 모르고 鼓掌我们 뭐 이렇게 쓴다거나 为我们鼓掌이라고 하셔야죠. 우리를 위해서 박수를 쳐줬다. 이런 어떤 용법이 맞지 않다면 그림체가 간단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표현을 몰랐을 때는 감점이 클 수밖에 없는 그런 장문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독해 일 부분 오늘은 맨 처음에 나왔던 사십육 번에서 사십팔 번 한번 살펴볼 거고요. 지금 보면 거의 제가 똥똥똥 처리하고 빈칸 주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도 답 나옵니다. 이게 육 급하고 차이가요. 오 급은 육 급에도 가도 이렇게 어휘를 고르는 문제가 있는데 거기는 A, B, C, D가 다 비슷한 단어가 나와요. 음, 그러니까 뭐 展开가 나오면 여기는 展示,展现,展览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요. 근데 우리 오 급은 이게 너무너무 너무 다른 단어들을 항상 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을 갖고 보통 풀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일단 사십육 번이 포함된 요 앞에 배경을 한번 딱 볼게요. 일단 요 앞에도 나중에 필요하면 읽을 거예요. 그런데 일단 여기부터 읽어보자고요. 买新车, 우리가 새 차를 사려면 뭐 해야 된다? 交钱, 돈을 내서 응 해야 돼요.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 다 동사들인데 寻找 뜻은 找하고 똑같아요. 음, 그냥 좀 고급진 찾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급 동사 맞고요. 展开 하면 정말 翅膀 오 급 명사로 날개죠. 이런 걸 펼치다라는 뜻도 되지만 보통 잘 쓰는 게 展开活动 어떤 활동을 전개하고 펼치다. 展开竞争, 예, 展开竞争 경쟁을 펼치다. 다 이런 거는 사 급, 오 급 변론을 펼치다 이런 거 할 때도 쓰게 됩니다. 근데 새 차 사는데 뭘 펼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찾지도 않을 것 같고. 追求 하면 제일 대표적인 게 理想, 어떤 이상을 추구하다. 이것도 아닌 것 같고. 预订 예약하다. 그렇죠. 너무나 간단한 거예요. 돈을 내서 미리 예약을 해야 됩니다. 끝났죠.
그 다음에 사십칠 번, 사십칠 번 앞에 보면 그런 다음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흐름은 조금 앞에서부터 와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조금 더 앞에 볼게요. 引发 불러일으켜요. 누가요? 그럼 주어를 조금 찾아볼게요. 商家 그 상점 측, 상품 판매 측이 사전에 投入, 예, 投入大量广告 많은 광고를 투입을 해서 进行宣传 선전을 하고 引发 불러일으켜요. 欲望 욕망을, 어떤 욕망? 顾客购买的 고객들이 그거 사고 싶어하는 욕망을 불러일으키고 그런 다음 지금 주어는 계속 누구죠? 그 상품을 판매하는 측에서 供货量이라고 하면 공급하는, 제품을 공급하는 양을 뭐 할까요? A. 限制 제한하다. 말 되죠? 음. 关闭는 문을 닫거나 전기 제품을 끄다. 너무 말이 안 돼서요. C. 否认 부인하다, 부정하다. 말이 안 되잖아요. 避免은 항상 나쁜 상황. 이건 나쁜 말이 아닌데요. 나쁜 것을 피하다. 정답은 뭐밖에 안 돼요. A. 제한을 해서 让顾客 고객으로 하여금 苦苦等待 고생스럽게 계속 기다리게 하는 거예요. 뭐가 어, 차를 사는데 어, 아직 안 나왔어요. 막 두 달 기다리셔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使他们 여기서 他们은 누구죠? 고객들로 하여금 更想购买 더 사고 싶게 만든다. 근데 어떻게 만드냐? 부사가 필요할 텐데요. 毕竟 이 오급 부사에 대해서는 얘기를 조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한자 그대로 읽어서 필경 해봤자 여러분 지금까지 한국에 사시면서 필경이란 말 몇 번 쓰셨어요? <laughs> 저는 한국어 필경을 못 알아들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일단 설명을 뭐라고 했냐면 어떤 특수한 상황에도 가지고 있는 좀 이게 특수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근본적인 원인이나 특징은 이거예요 라는 걸 강조하는데 예제를 좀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 제가 중국어를 막 잘하면 중국인이 어, 완전 중국 사람 같아. 어떻게 이렇게 중국어를 잘하세요? 하면 제가 잘하는 말이 있어요. 아유, 我毕竟是韩国人 이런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이죠? 제가 좀 중국어 좀 한다는 특수한 상황이 있어도 근본적으로는 무슨 특징? 한국인이죠. 아유, 그래 봤자 그래도 해석은 뭐 이런 것들 좋아요. 역시 한국 사람이다 보니 제가 안 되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애기가 예를 들어 여섯 살짜리 꼬맹이가 뭐 루트를 하고 막 수학 영재인 거예요. 엄청 특수하잖아요. 근데 놀 때 보니까 장난감 갖고 그냥 막 애기처럼 놀아요. 그럴 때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아, 그는 他毕竟是孩子. 그러니까 아무리 천재라도 에휴, 결국 애구나. 아무래도 애는 애네. 이럴 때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어울리는 해석들을 제가 이렇게 나열했지만 이걸 외우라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상황에서 쓰는구나. 그래서 지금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부사가 되겠고 幸亏는 다행히 이거 했다. 보통 뒤에 흐름을 좀 보면 좀 가지고 올까요? 幸亏를 썼어요. 쓰고 문장이 끝난 다음에 두 가지로 보통 많이 가시는데 이거 해서 다행히도 뭐뭐 했다로 가실 때는 부사 차이를 많이 쓰세요. 부사니까 주어와 동사나 형용사 사이에 끼워주시게 되겠고요. 아니고 흐름이 이거 해서 다행이지 영어로 치면 if not 만약 그렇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생길 뻔했어요 할 때는 접속사를 쓰시는데 주어 앞에다가 要不然 이런 게 다 if not. 음. 요것보다 좀 고급진 게, 고급져봤자 사실 사 급인데요. 否则 이런 것들 써서 두 가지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음. 자, 그 다음 反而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반대로, 역으로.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히려 고객들로 하여금 아, 기다리면 왜 기다리게 짜증내는 게 아니라 더 사게 만든다. 다 사고 싶게 만든다. 정답은 C 맞는 것 같고, 简直 얘도 부사예요. 네, 부사 맞고요. 简直是 요런 이제 是가 하는 역할은 마치 여러분 우리가 그러나 할 때 但是 해도 되고요. 但 해도 되는 것처럼 이럴 때 是는 어떤 의미 구조를 가지고 쓰이는 게 아니라 음절을 맞춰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세 글자가 더 쓰기가 지금 좋은데? 그러면 简直是 그냥 의미 없이 붙여주는 거예요. 아니면 简直 그야말로 정말로 일종의 정도부사예요. 어, 예를 들어 她简直是太漂亮了. 그녀는 정말 너무 예쁘다. 뭐 이런 식으로 쓸 때 많이 쓰게 됩니다. 네, 해서 우리가 문제 한번 독해 일 부분 한번 풀어봤고요. 이 부분은 음. 제가 이 부분 사람 좀 귀찮게 하는 문제가 오늘 좀 많았어요. 근데 귀찮지 않고 푸는 방법을 좀 가능했던 문제들을 한번 접근을 해볼 텐데요. 지금 육십오 번의 에이비씨디를 보면 네 글자까지가 똑같죠. 네. 이게 뭔지 몰라요. 그거는 우리한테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하나씩 체크를 해보시면 돼요. 종류가 많아요. 이 글에서 지금 글에 보면 마침표가 딱 두 번 나오는 두 문장으로 이루어진 그런 글인데요. 종류라는 말이 한 번이라 나오는지 쭉 훑어요. 이 훑는 과정에서 이제 글이 좀 익숙해지기도 하는데 아예 언급이 되지 않는 말이에요. 음. 受到大力保护, 큰 보호를 받고 있어요. 보호라는 말이 나오나? 보호라는 말이 여기 나옵니다. 그럼 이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까지 넘어가고 최근 들어 현지 정부는 그것에 대해서 不断加大 크게 만들고 있어요. 뭐를? 음, 여기까지 해서 V. 보호 됐어요. 보호하는 힘을 크게 하고 있다. 정답은 B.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元旦이란 말 여기 한 번도 안 나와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핵심을 갖고 잘 찾는 방법들이 있다는 거. 육십육 번도 특히 이렇게 이제 앞이 일치되는 것들 전부 다 抱怨 불평하다로 들어가게 됩니다. 没有意义 의미 없다. 지금 문장들이 이렇게 제가 문장을 표시하는 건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보기 위해서인데요. 이라는 말이 쭉 나오는지 한번 볼 거예요. 짜라락 착착착. 네, 여기 나오네요. 이 한번 읽어볼까요? 这样的抱怨 이런 불만은 불평은 毫는 우리 오 급 단어이기도 한데 丝毫의 줄임말이에요. 실사자, 털모자 딱 봐도 조금이란 뜻이죠. 줄여서 毫 네, 조금도 无는 없을 무자, 没有의 고급진 표현. 그래서 毫无라는 말은 조금도 뭐가 없다, 의미가 없다. 정답은 이미 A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인간관계 없어요. 그런 말이 없고요.
어, 이런 사람이 더 뭐를 잘한다? 문제 해결 잘한다. 문제 해결 한번 찾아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근데 이 문장 읽어볼까요? 이런 사람은 很少, 거의 방법을 생각해서 문제 해결을 잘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답이 아니라는 거죠. 네, 이런 말 아예 강대해진다 이런 말 없고요. 네, 요렇게 이제 찾는 방법만 한번 봐드리도록 하고요. 아까 제가 속독 얘기를 했어요. 속독이 좀 가능했던 문제들을 보면 어떤 식이냐면, 예를 들어 첫 번째 사장과 조수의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那个女孩子, 그러면 그 여자애가 처음 나오는 곳을 첫 번째 단락부터 쭉 훑었더니 일 번 단락에는 없었어요. 이 번 단락 가니까 女孩子가 나왔어요. 사실은 이론적으로는 에이비씨디를 읽고 올라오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안 읽고 올라오면 어디서 멈춰야 될지 우리가 모르죠. 이게 답이 나와도 모르고 자기는 계속 간다고요. 읽었다 치고 他是公司里 회사에서 이미 어떤 非常注意外在形象 자기의 외, 외부 그 이미지 굉장히 꾸미고 일하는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원이었다 해서 정답은 B가 똑같은 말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비씨디를 읽어놓은 상황에서는 여기서 멈춰서 더 이상 넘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无闲置란 말은 이렇게 물건을 그냥 한가롭게 놔두지 않는 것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칠십오 번 첫 번째 단락에서 줄 쳐진 표현이라고 했으니까 줄 쳐져 있겠죠. 뭐 이것이 가리키는 것, 지시대사잖아요. 이, 이러한 것, 뭐 그러한 것, 그런 것들은 바로 코앞에 정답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것이라고 했는데 그 이것에 대한 설명이 저 앞에 있을 리가 없거든요. 굉장히 쉬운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这样 바로 앞에 호흡을 찾아갑니다. 이 A 웨이 B 이성이에요. A를 B로 하다, A를 B로 삼다.九零后 구십 년대생을 대표로 하는 年轻人 되는 거죠. 젊은이들이 越来越倾向于 만약에 이 단어 모르면 넘어가시면 돼요. 뭐뭐 하는 경향이냐면 选择 선택하고 있어요. 二手交易 해석이 안 된다고요? 그래도 똑같은데요. 뭐. 그래서 중고, 二手는 두 번째 손에 들어갔다. 중고를 서로 사고 파는 것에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경향이 되고 있다. 라는 이것은, 이러한 것은 바로 앞에 있는 것이 정답이 될 겁니다. 자, 역시 아까 그 글에서요. 칠십칠 번 문제. 이런 사회, 아까 요거에 대한 사회에 진정한 가치란 말을 찾는 것이 일단 중요할 것 같아요. 진정한 가치. 쭉 찾아갔더니 진정한 가치는, 자, 이게 중요해요. 부, 이게 아니라 而是 이겁니다. 그럼 처음부터 여기는 읽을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음. 뭐입니까? 빠. 완전 새로운 생활 방식과 이념을 젊은이들한테 가져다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提倡新的 생활 방식과 이념 거의 똑같은 말이 겹쳐 나오면서 답은 D. 음. 자, 그 다음 설문해자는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예, 이것의 컴퓨터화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어쨌든 속독은 확실한 게 있어요. 말이 궁시렁궁시렁 많을수록 속독은 잘 돼요. 속독이 가장 안 되는 것은 이런 거 있죠. 다음 중 옳은 것은. 힌트가 전혀 없는 거. 뭐 주로 얘기하는 것은. 음, 이런 것들이 속독이 조금 안 되는 포인트가 되는 거고, 말이 많다는 거는 이 표현이 겹쳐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거든요.
促使查理德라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 책을 电脑化 컴퓨터화하게 만든 직접적인 원인이 뭐냐. 그러면 이 말을 찾아야 돼요. 컴퓨터화하다. 나오더라고요. 일 번 단락에. 그런데 그 뒤에 봤더니 그래서 이렇게 넘어간다면 뭐겠어요? 그 다음에 일어나는 후행 동작에 대해서 나올 거예요. 우리는 원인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앞으로 타고 가야 돼요. 앞으로 타고 갔더니 사십사 세 해에 갑자기 突发严重的心脏病, 갑자기 심각한 심장병이 도진 거예요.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왜 중간이 다 패스됐냐? A, B, C, D 읽은 상태에서 이미 답이 나와버린 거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 급한 거예요. 자기가. 빨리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쓰기 일 부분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가장 많이 나온 게 동사 술어문이에요. 동사 술어문 한번 보시면요. 동사 술어문은 별게 아니에요. 동사가 서술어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동사가 서술어가 되면 길면 목적어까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뭐 없을 수도 있는 거고요. 주어 꾸미는 말 관형어요. 필요하면 이 더요. 목적어 꾸미는 말 관형어요. 필요하면 이 더요. 부사어에는 뭐 다양한 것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좀 이따 얘기할 건데요. 필요하면 이 더요. 음. 오늘 구십일 번과 구십칠 번이 거의 똑같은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한번 풀어보면 일단 동사 술어문에서는 동사 서술어를 찾아서 균형을 잡는 것이 제일 좋은데 了가 붙어서 나 너무 동사예요 하고 있죠. 도착했어요. 그럼 주어 뭐가요? 救护车 구급차가요. 구조는 다 잡았어요. 근데 뭐가 있냐면 十分钟就 요렇게 짝이 있네요. 그래서 就라는 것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빨리라는 느낌을 주죠. 요런 것들이 부사어가 되어서 앞을 꾸미게 됩니다. 이미 去라는 또 붙어 있고요. 그래서 구급차가 뜻밖에도 십 분 만에 就 다 꾸미는 말들이 붙었고 부사어들 도착했다. 똑같은 구조 구십칠 번이요. 자, 보면 포산했다, 파산했다, 포찬, <laughs> 파산했다. 동사 보입니다. 그럼 뭐가요? 그 기업이요. 주어 동사 찾았어요. 그러면 已经은 당연히 또 이런 말들을 꾸미게 되겠죠. 破产了 됐어요. 그런데 이 년 전에 이미 이렇게 또 둘이 붙어 있네요. 음, 이 년 전에 이미. 그래서 거의 비슷하죠. 그 기업은 파산했는데 언제? 이 년 전에 이미 파산을 했다. 음, 그래서 목적어는 없는데 여기서 끝은 나는데 부사어들이 좀 굉장히 길게 붙은 문제형이 오늘 두 개가 나왔었고요. 이제 목적어까지 좀 제대로 갖춰서 나오는 문제들을 풀어보는데 부사어를 조금 더 우리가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 이제 동사를 꾸밀 수 있는 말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보조개 얘기를 많이 해요. 보조개, 보조개. 보는 부사의 보, 부, 조동사, 그 다음에 개, 전치사 구조. 전치사를 중국말로는 개사라고 하거든요. 전치사 구조, 뭐 在北京 이런 순서로 들어가고 형용사는 의미에 따라서 전치사 구조 앞에 들어와도 될 때가 있고 뒤에 들어와도 될 때도 있고. 그래서 보통 이 네 가지 품사가 동사를 꾸미는데 가장 많이 쓰게 됩니다. 자, 일단 동사를 먼저 찾아서 균형을 잡아야 되는데 어, 이런 건 다 꾸미는 말이죠. 的가 붙어 있으면 마는 다 뒤에 뺄 거고요. 그럼 이제 거의 끝났는데요. 어딨죠?
아, 죄송해요. 요게 꾸미는 말이고 출석하다가 부이네요. 그쵸? 우리 중국어에서 출석하다는 수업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활동이나 회의에 참가하다는 뜻이에요. 제가 동사예요. 그러면 누가? 아, 당신이. 여기에 뭐가 붙었어요? 조동사 要가 붙었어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조동사 썼어요. 뭐뭐 하려고 합니까? 참가하려고 합니까? 这次的 꾸며주시고 培训活动, 교육 활동에 참가하려고 합니까? 이렇게 물으시면 되겠고 끝에 마침표가 아닌 물음표를 붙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请은 일단 앞으로 빼서 우리가 예의 바른 표현을 위해서 쓸 거니까 잠깐 빼버리고요. 자, 동사 찾아볼게요. 동사는 뭐밖에 없어요. 遵守 지켜요. 뭐를 지킬까요? 교통규칙 지키실 거예요. 음. 이때 自觉는 형용사로 자각적이다. 내가 알아서 스스로 하다. 형용사, 동사 꾸미는 말로 쓰시면 돼요. 주어가 없네요. 네, 주어는 어차피 불특정 다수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하는 얘기는 주어가 필요 없어요. 뭐뭐 해주세요. 요거는 네, 친절하게 자각적으로 네가 알아서 좀 지켜달라. 뭐를 교통규칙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서술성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란 우리 보통의 동사는 뒤에 목적어에 명사나 대명사가 들어오죠. 예를 들어 去 하면 中国 중국 명사잖아요. 음. 我喜欢他 그녀를 하는 대명사잖아요. 대부분은 이런데 이제 목적어에 이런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나 동사 같은 서술성 단어가 나는 목적어에 좀 들어와야 돼 라는 동사들이 있어요. 그런 동사를 서술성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觉得인데요. 我觉得他 하면 이상하단 말이거든요. 나는 觉得. 그 다음 목적어가 길어요. 긴데 그 안에 또 보면 그녀가 그리고 형용사가 들어가죠. 형용사가. 예쁘다고 느껴요. 생각해요. 네, 요렇게 형용사가 들어간다거나 나는 생각해요. 이번에는 뭐라고? 또 목적어가 긴데 그녀가 동사가 들어가죠. 이번엔 동사가 중국어 공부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이런 전형적인 동사 중에 우리 오 급 동사 善于가 보이더라고요. 善于는 뭐뭇을 잘하다라고 해서 항상 목적어에 또 동사가 들어와서 이거 하는 걸 잘한다라고 가셔야 됩니다. 그럼 주어는 그녀가 될 텐데요. 한번 띄워보고 얘기하죠. 그녀는 잘해요 하고 목적어가 이렇게 긴 거예요. 근데 그 안에 보면 또 뭐를 잘하면 또 동사 모방, 모방을 잘해요. 다른 사람의 동작 따라 하기를 잘해요. 음, 이렇게 나누시면 되겠고 把자문, 把 대신에 将을 써도 같은 말인데요. 아까 제가 보조개 얘기했죠. 부사, 조동사, 把 앞에. 왜냐면 얘도 전치사 구조, 괴사기 때문에 꼭 써주시고요. 把자문에서 좀 중요한 건 동사를 쓰고 나면요. 꼭 뒤에 기타 성분을 써요. 기타 성분이라 함은 보어. 지금 같은 경우는 너는 이미 把手 손을 洗干净了 깨끗하게 씻었구나. 씻은 결과 깨끗해졌네. 결과 보어를 쓴다거나 이런 보어들 아니면 了 같은 것들 이런 것들 꼭 써주시는 걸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보실게요.
일단 把水는 요거예요. 음. 자, 그 다음 동사는 쏟다가 보여요. 쏟다. 그런데 얘는 뒤에 在를 붙여서 계속 기타 성분이 붙을 거예요. 어디에 쏟을까요? 在键盘上了 되겠고요. 주어는 앞으로. 不小心 부주의하다라는 말은 형용사인데 형용사는 아까 제가 앞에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되는 경우 많아요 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나는 부주의하게 물을 쏟았어요. 어디에? 键盘 키보드 위에다 쏟았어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또 겸어문이 두 문제가 나왔었어요. 자, 겸어문은 한 문장에 서술어가 이렇게 두 개 이상 들어오는 경우를 얘기하는데 연동문과의 차이점은 연동문도 이렇게 서술어가 두 개 들어오죠. 근데 연동문은 요 서술어의 주어도 얘고 두 번째도 이 주어고 또 세 번째가 온다 하더라도 계속 주어가 통일이 돼요. 음. 그런데 겸어문은 보세요. 他让我让 누구를 뭐뭐하게 만들다라는 서술어가 보이죠? 学汉语学 배우다 동사가 두 개가 보입니다. 그런데 시킨 건 그가 시켰는데 배우는 건 내가 배우죠. 주어가 전환이 돼요. 그런데 이름을 왜 겸어문이라고 부르냐? 요렇게가 사실은 한 문장이 되면서 그가 시켰어요 나를 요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또 요렇게가 한 문장이 되면서 나는 배워요 중국어를. 사실은 두 문장이 쫙 하다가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이때 연결고리를 누가 하고 있냐면 我가 하게 되면서 이 我는 앞에 동사에게 목적어 역할을 했었는데 뒤에 동사에게 주어 역할을 뭐 한다? 겸한다. 그래서 이 아이를 겸어라고 부르고 겸어문이라는 이름은 겸어가 있는 문장이다 라는 뜻입니다. 오늘 겸어문이 두 개나 나왔었는데요. 한번 일단 띄워놓고 얘기를 좀 할게요. 감사하다가 브이원이고요. 担任 맡다가 브이투인데요. 요렇게가 한 문장이에요. 당신에게 감사하다. 你는 感谢에게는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런데 요렇게가 한 문장이에요. 당신이 주어 역할을 하고 맡아요. 우리들의 采访嘉宾, 嘉宾도 다 오급 단어 맞아요. 게스트란 뜻이죠. 인터뷰 게스트가 되어주신 것에 감사하다. 그래서 你니 感谢에게 목적어 역할을 担任 맡다 담당하다에겐 주어 역할을 하면서 겸어 전체가 겸어문이 되시는 거고 밑에 让이 무조건 브이원이에요. 이거는. 그럼 동사 하나가 더 있게 되는데 充满은 오급 동사로 항상 추상적인 걸로 가득하고 넘칠 때 쓰게 됩니다. 희망으로 넘친다거나 뭐 자신감으로 넘친다거나. 지금 추상적인 게 두 개가 사실 있는데요. 이런 건 꾸미는 말이고 음. 힘으로 넘치는 건 말이 되지만 拥抱 안는 포옹으로 넘친다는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어느 정도 이게 다 정리가 됩니다. 친구들의 拥抱 안아주는 것이 나로 하여금 힘이 넘치게 만든 건데 요렇게 보시면 에스브이오, 나를 뭐뭐하게 만든 거고요. 요렇게 보시면 내가 힘이 가득 차는 거예요. 그래서 我가 겸어, 전체가 무슨 문? 겸어문이 되어지고 있죠. 음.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쓰기 이 부분, 예, 장문은 크게 어려운 단어 없었어요. 书架 책꽂이 할 말이 없네요. 摄影 사진 찍거나 촬영하다. 美丽 여러 가지 아름답다 중에 美丽는 주로 여자한테 초점을 맞춰서 쓰거나 그게 아니면 풍경, 美丽的风景 사진 찍다고 굉장히 관련성이 있죠. 뭐 아름다운 城市国家 스위스 같은 나라 되게 아름답다. 풍경 쪽에 포인트를 맞춰서 많이 쓰게 됩니다. 平时 평상시, 보통 뭐 앞에 툭 던지고 평상시에 하고 문장 시작되시면 될 것 같고요. 欣赏이 그나마 조금 오늘 난이도가 있기는 한데요. 얘가 감상하다 할 땐 뒤에 보통 뭐가 오냐면 예술 작품이나 문학 예술 이런 쪽, 문학이나 예술 쪽. 예, 그래서 뭐 그림을 감상한다거나 음악을 감상한다거나. 그런데 중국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걸 들을 수 있어요. 我很欣赏你. 그러면 남자애가 저한테 我很欣赏你, 나는 너를 되게 감상해. 변태인가요? 그게 아니라 뭐, 뭐 그렇다고 사랑 고백도 아니에요. 상황 봐서 좋아하다, 마음에 들어하다. 요 뜻일 때는 정도부사 很 같은 거, 매우, 아주를 붙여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일 번 뜻일 때는 그게 안 돼요. 음, 어떤 방향으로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험도요. 우리 최은정 사단의 세 분의 선생님이 함께 응시해서 여러분한테 빠르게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했고요. 자, 여러분 보통 시험 이제 접수하실 때 한국 사무국 많이 들어가서 접수하시는데요. 접수처는 우리나라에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제가 지금 오프라인에서 강의하고 있는 차이홍칼리지는 대교 소속의 학원인데 대교도 접수 그 시행처권을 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름은 좀 다른데요. HSK 시험센터입니다. 저희가 가장 자랑으로 하는 거는 시험장 고시장 개수가 제일 많아요. 전국에 삼십여 곳이 있고요. 그 중에서 강남 고시장이 있는데요. 거기가 바로 제가 지금 강의하는 학원 강의실이에요. 그게 참 좋은 게 내가 평상시에 공부했던 환경에서 주변도 좀 익숙한 얼굴들하고 같이 시험을 치면 되게 사람 마음이 편안하거든요. 그런 쓸데없는 긴장감을 예, 느낄 필요 없이 편안하게 시험 치실 수 있기 때문에 차이홍칼리지에서 공부하시고 접수도 하시고 시험 응시까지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어, 저는 강남까지 못 가요. 집이 되게 멀어요. 이런 경우도요. 한국 사무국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 저희 여기 홈페이지도 여기 시험센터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조금이라도 우리 집에서 조금 더 가까운 곳을 신청하셔서 응시하시는 것이 훨씬 좋으시겠죠. 그래서 똑같은 거예요. 시행처만 다른 거고, 그러니까 접수만 다른 루트로 하는 거고, 똑같은 접수 기간, 똑같은 날, 똑같은 내용으로 시험 쳐서 똑같은 날 성적 나오는 거니까요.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험은 특별히 제가 아, 이 부분이 좀 독특했어요 라고 말할 거는 없고요. 난이도상으로 볼 때는 결코 어려운 시험이라 할 수 없었다. 조금 용이한 부분이 조금 많았고요. 차라리 한 요 정도가 평균이라면 어려운 경우는 더 많지만 오늘 시험이 어려웠다라고 말하기는 솔직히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늘 시험이 어려웠다. 음, 내가 아직 좀 준비가 덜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듣기에 우리 학생분들이 되게 취약하신데요. 듣기는 지금 요 정도의 난이도가 예전하고 비교하면 되게 어려워진 게 맞아요.
하지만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시험 때문에 듣기가 어려웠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듣기 실력에 맞춰야겠다고 생각하는 게 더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